엄마가 말고 제가 몰래 엄마 몰래 라면을 먹어서 라면을 먹었다가 소리가 살짝 들려서 엄마 낀 줄 엄마 보더니 아빠랑 엄마 잘 자고 있었대. 소리가 잘 안 들리는 생각을 하셨더라고요. 제가 라면을 조용히 좀 조용히 잘 안 기대서 따뜻한 데칸 크게 안 내가 눈이 깨깨 엄마가 조금 문득 좀 짜증나는 듯 같았어요. 소리가 다 소리가 들려서 그러나 생각을 생각했죠. 그리고 라면을 먹으라고 쌀 먹으라고 했죠. 근데 엄마가 깨는 거예요. 엄마, 엄마가 깨놨잖아. 하고 제가 빨리 가서 옷장 숨겨 라면을 씻어놓고 옷장에 숨었어요. 얘가 어디 갔나? 얘 어디 갔더라? 아, 마트 갔나? 생각했죠. 제가 잠, 다시 잠들지 마세요. 엄마가 다시 와서 밥떡을 먹어요. 그리고 다음 이야기입니다. 제가 학교를 가다가 남친, 남친 만났거든요. 남친을 만나 남친을 잘 알고 있던 남친이가 남친이 전화를 안 받는 거에 카톡도 해보고 카톡도 하나만 하고 끊고 근데 카톡방에 절 차단했어요. 차단. 이렇게 와라. 그리고 남, 남친 집에 갔죠.
근데 남친이 바람을 피고 있었던 거예요. 어떤 여자랑 바람 피우고 있어서 더 말리지. 어쨌든 엄마한테 이거 다 말해보더니 그런 거는 다 쓰레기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런 건 다 쓰레기. 아, 나, 나 비밀 친구들한테 다 쓰레기라고 했어요. 그리고 무슨 일 또 있으면 엄마한테 말해주라고 했어요. 이거 끝입니다. 제 엄마가 멋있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제 다음 이야기입니다. 제가 학교를 새로 이사할 때 얘가 신은 친구를 만났어요. 신은 친구를 만났는데 친한 친구가 교통사고를 찍었어요. 매일매일 아이스크림 먹고, 매일매일 떡볶이 먹고, 매일매일 마라탕 먹고, 팥죽 그 삼각김밥도 먹고, 저는 그 친구 학교 세상에 보자마자 너무 울음이 나왔어요. 친구 사진을 보며 맨날 맨날 봤, 맨날 맨날 보자마자 제 눈이 좀 하얀했어요. 엄마가 그거 보자. 이제 언니, 이제 친구 사진들 그만 보라. 이렇게 했어요. 엄마가 마음이 아프다고 얘기했어요. 아빠도 그랬어요. 마음이 아프다고. 그래가지고 저는 친구 사진 그만 보고 사랑, 사랑 스티커 다 붙여줬죠. 그래가지고 꿈에는 맨날 친구가 나왔어요. 같이 좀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저는 꿈을 꿨답니다. 이제 다음 이야기가 보고 싶 댓글 남겨주세요. 재밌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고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봐요. 안녕.